샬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고 아마 어린이집을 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갈 때 따뜻하게 입고 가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배우고 있어요. 애굽 땅에서 힘들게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오늘은 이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만나보기로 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이렇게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보호하시고 옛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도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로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이 경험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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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solutely nothing.
What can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make us separate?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In death or in life, what's deep or what's high, there's one thing that stays the same. No power or king can do anything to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make us separate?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In death or in life, what's deep or what's high, there's one thing that stays the same. No power or king can do anything to take your love away.
Nothing, absolutely nothing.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오늘 성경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바다를 갈라서 바다 사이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시고 사막과 같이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마실 물과 또 먹을 것들을 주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산으로 이끌어 주셨어요. 하늘에 구름이 가득하고 천둥이 우르르 쾅쾅 번개도 번쩍번쩍 거렸어요. 또 하늘에서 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들었어요. 백성들은 너무 무서워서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셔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하나님이다. 그리고 열 가지 계명을 너희에게 줄 테니 이 명령을 잘 지켜야 한다. 하나님은 돌판 두 개에 열 가지 명령들을 새겨주셨어요. 첫째, 너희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고 다른 신들을 함께 섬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세요. 두 번째, 우상을 만들지 마라. 우상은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믿거나 그 믿는 것을 모양대로 만들어 놓는 것을 말해요. 이런 것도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셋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높임을 받으실 거룩하고 존귀한 분이세요. 이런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으로 또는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한 날로 지켜라. 안식일은 지금의 주일, 일요일을 말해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주일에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칠 일째 되는 주일에는 하나님의 날이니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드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를 잘 섬겨라. 우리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야 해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니까요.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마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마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마라.
아홉 번째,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을 하지 마라. 열 번째, 이웃의 것을 욕심내지 마라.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나에게는 없는데 다른 친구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욕심내지 않아야 해요. 그 대신 나에게 주신 것을 더욱 감사하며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열 가지 명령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명령들을 우리가 잘 지켜 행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 기쁘시게 하는 그런 우리 GP24 친구들 될 수 있게 매일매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